예, 오늘도 천사는 달려갑니다. 예, 우리가 이번 달에는 이제 인천과 수원, 또한 제주도, 그리고 해외에 이제 선교지인 캄보디아, 러시아 등에서 우리가 총 이제 9곳을 우리가 돕게 됩니다. 여러분이 보내주신 귀한 물질 가지고 정말 도움이 필요한 것도 우리가 도와주고 있는데요. 이제 코로나가 끝났다고 하지만 사실은 큰 교회는 어느 정도 이제 예배 회복되지만 이 작은 교회들, 미자립 교회 가게 되면 아직도 회복이 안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도움이 필요한 것이 너무나도 많거든요. 다시 한번 여러분이 보신 귀한 헌금 가지고 이제 우리가 9곳을 찾아가게 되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 모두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교회 우리 새인천교회에 왔습니다. 새인천교회. 예, 새인천교회 왔습니다. 자, 우리 늘 도와주시는 우리 이상훈 목사님 날마다 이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20km 힘든 건데도 이렇게 매일 들고 도와주고 있습니다.
우리에게 또 귀한 사명자로 우리들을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. 천사 후원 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저들의 수고하는 바 헛되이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이 아버지 하나님의 천사 후원을 통하여서 많은 심령들이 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함을 얻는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과 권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는 구원의 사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어서 이 사역 후에 하나님이여 한국 방방곡과 세계 방방곡곡에 하나님이여 천사 후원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채워주시고 수고한 손길 후에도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옵소서.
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. 할렐루야 찬양하세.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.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.